지금 청계광장에서 우리 또 많은 촛불 시민들, 광화문 촛불 시민들이 청계광장에 6시부터 8시까지 촛불을 밝히신다고 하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제가 계속 봤는데 너무 푸른빛이 도는 거예요. 이 진짜 2030 그 청년 딱 그 푸른빛이 도는 거예요. 지금 집회 참여해보니까 어때요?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요.
청계광장으로 가셔서 또 촛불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아, 당연히 해야 되는 일. 아유, 진짜 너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아니에요. 저희가 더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민주주의 국가 만들어주신
안녕히 돌아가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부족했는데 이렇게 또 민주주의 국가 만들어졌다 하니까 너무 막 고마운 거 있죠.
사랑합니다. 계단장, 계단장, 계단장.
선생님들이 없었으면 지금 이렇게까지도 못 왔어요.
네. 아, 진짜 이렇게 딸들이 철이 들었는데 우리는 너무 몰랐거든요.
짜구아빠, 짜구아빠, 짜구아.
그리고
제가
자,
우리
때문에 어쩔 수가 없잖아요.
다들 잘 돌아가세요.
진짜
잠시만요.
<laughs>
손이 너무 차가우셔.
우리 이런 진짜 청년들의 푸른 그 빛을 우리가 기성세대들이 이게 정치인들이 꺾어놓은 거거든요. 이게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분통 터지고 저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우리 함께 이제 끝까지 연대해서 우리 함께 잘 사는 세상 만들어요. 우리 청년들이 희망이 있는 세상.
선생님들 함께 해주셔서 저희 지금 함께 할 수 있는 거라.
아, 예. 아, 예.
선생님들 덕분이에요.
그런데 아까도 보니까 내가 울컥했는데 그냥 이미지를 딱 보니까 울컥하는 거예요. 아, 우리 함께 해요, 함께.
감사합니다.
자, 약속, 약속. 자, 약속. 예, 건강지인 TV고요. 네, 많은 분들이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 함께 힘냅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저희 같이 견디고 잘.
네, 네, 우리 함께 합시다. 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예, 안녕. 수고했어요. 예.